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월 칠일 화요일 바다를 다스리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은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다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날마다 풍성한 은혜를 우리 친구들에게 주시고 믿음 안에 쑥쑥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말씀을 읽고 묵상합니다. 지혜의 영이시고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닫도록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해주시고 또 깨닫고 또 은혜 받은 말씀은 믿음으로 꼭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바다를 다스리시는 예수님이십니다. 바다를 다스리시는 예수님. 우리가 살아있는 동물이나 또 사람들을 정치인이나 또 왕이 다스릴 수 있죠. 근데, 어, 우리가 생각할 때 생명력이 없어 보이는 이런 사물들을 다스린다는 표현은 왠지 낯선 포-, 표현입니다. 그죠? 그런데 하-, 예수님이 바다를 다스리신다네요. 어떤 내용일지 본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내 광풍이 호수로 내리침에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와 깨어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과 명함에 순종하는가 하더라. 아멘. 자, 오늘 읽은 말씀을 보니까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강 건너편으로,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셨습니다. 자, 예수님이 명령하시니까 제자들은 순종했어요. 그리고 배를 타고 갈 때였습니다. 예수님은 배에서 잠이 드셨습니다. 예수님이 잠이 들어서 배에서 곤히 주무시고 계실 때 마침 광풍이, 광풍은 거센 바람이라고 돼 있죠.
광풍이 호수로 내려와, 그러니까 예수님이 배를 타고 가시는 이 호수에 큰 센 바람이 그냥 확 몰아닥쳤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랬더니 호수에 바람이 내리치니까 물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파도가 일기 시작하면서 배에 물이 들어가서 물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위태하게 된지라. 이 말은 배에 물이 가득 차서 자칫하면 배가 가라앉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위태위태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다. 그런 뜻이 되겠죠. 자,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릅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가 지금 죽겠습니다. 죽게 생겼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요, 잠을 깨십니다. 그리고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세요. 꾸짖으시다니, 우리가 사람한테는 꾸짖을 수 있겠죠. 잘못했을 때. 그런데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신다? 바람과 물결에게 잔잔하라 명령하신다는 표현은 맞겠는데 꾸짖으신다, 이 표현은요, 예수님이 이 바람과 물결을 사람을 꾸짖듯이 꾸짖으심으로 무엇을 보여주냐면 예수님은 바람도 물결도 꾸짖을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 그래서 바람과 물결이 예수님의 명령이 어떻게 되냐면 잔잔하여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잔잔하여지더라. 와, 예수님이 꾸짖으시니까요, 잔잔해졌대요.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이야, 예수님이 누구지? 바람과 물이 명, 명령하니까 순종하네. 사람은 능히 할 수 없는 일을 예수님은 하실 수 있네. 이 사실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이죠. 자, 오늘 이 본문에서 바다와 바람을 명하시고 다스리시는 예수님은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일이 일어난 순서를 알맞게 빈칸에 써봅시다. 제자들이 지금 풍랑에 죽게 생겼습니다. 주여 주여 살려주세요. 호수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바다야 잠잠하라. 아, 순서는 일 번 되겠다. 그쵸? 그리고 풍랑이 일어서 제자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무시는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 살려주세요. 예수님이 꾸짖으셨더니 바람과 파도가 잔잔하여졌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우리가 오늘 말씀 생각하기를 통해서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주무시는 동안에 갑자기 사나운, 사나운 바람이 불었어요. 그래서 배에 탄 사람, 탄 사람들이 위험해졌죠. 자, 예수님은 파도를 향해 어떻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자, 알맞은 것에 동그라미를 해봅시다 돼 있는데 예수님께서 바다를 꾸짖으셨어요. 그랬더니 폭풍이 잠잠해졌죠. 바다에게 절하지 않으셨어요. 폭풍이 더 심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바다를 꾸짖으시니 그러자 바다가 잠잠해졌다. 그래서 예수님은 바다도 다스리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았네요. 예수님께서 바다도 다스리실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기억하세요. 예수님은 누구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곧 성삼위 한 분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다. 우리 사실 기억합니다. 자, 말씀 행하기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바다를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내 주변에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야기해 봅시다. 친구들, 친구들의 친한 친구들에게 내가 믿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한번 이야기해 줄래요? 누구누구야? 내가 믿는 예수님은 바로 이런 분이야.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이 알고 믿고 있는 예수님을 좀 더 정확하게 구체적에, 구체적으로 말해줄 수 있다면 정말 이것만큼 좋은 전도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꼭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외울 말씀인데요. 우리 빈칸을 채워가며 함께 외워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누가복음 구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우리 함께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바다까지도 다스리시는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큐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깨달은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시고 항상 저희들의 연약한 믿음을 굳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큐티로 시작한 하루, 큐티로 마무리한 하루, 가장 행복합니다.